저기요, 혹시 재외동포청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누진세 하이프예요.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아, 잠시만요. 아, 재외동포청이요? 아, 성격 급하시네. 이 앞에서 지하철 타신 다음에 센트럴파크에 내리시면은 됩니다. 너무 성격 급하시네. 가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그 혹시 근데 재외동포청이 왜 인천에 있는지 안 궁금하세요? 120년 전에 최초의 이민자들이 하와이로 떠났던 도시, 세계 최고의 국제공항과 항만을 갖춘 300만 국제도시가 바로 인천이기 때문이죠. 그럼 세계 193개국 750만 재외동포님들의 거점인 재외동포청이 생기면 뭐가 좋아지는지는 알고 계세요?
What? 모르겠는데요? 뭐가 좋아지는데요?
일단 일자리가 10개도 아닌 100개도 아닌 1000개, 무려 1000개가 생긴다고 합니다. 대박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역경제가 마구마구 살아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인천의 위상 또한 너무너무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인천의 위상 끌어올려! 뭐 더 궁금하지 않으세요? 따라오세요. 알려줄게요.
아니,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따라와, 따라와. 아, 그리고 그 청사가 인천에 있는데 여기까지 어떻게 오겠어요? 걸어오나? 뛰어오나? 아니죠. 이게 또 버스하고 지하철이 또 늘어나고 또 GTX 노선까지 또 뚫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대단하죠?
아유, 저희 그만 가볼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그 인천 송도가 혹시 국제도시였다는 건 알고 계세요? 근데 이제 재외동포청까지 생겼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계가 주목하는 울트라 초특급 글로벌 국제도시가 되지 않겠습니까? 1,000만 인천시대가 열리고 세계가 주목하는 초일류 도시로 인천의 시대가 열리는 거지. 저 선생님도 같이 가는 거야. 인천광대 가는 거야. 수찬이도 가는 거야. 인천 끝났어. 이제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누구랑 얘기하니 나? 재외동포청 시작으로 초일류 도시 인천 좋아 가보자고.